고아라, 김명수 둘 다 예능을 잘하는 타입은 아니라서 걱정했는데 제이티비씨가 작정하. 고 홍보하라고 판 깔아준 거라 초반 삼십 분은 거의 드라마 기자간담회 수준이었다. 대만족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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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아라씨 리액션 대단히 좋아서 분위기 잘 띄워주고 명수도 아이돌 짬밥이 어디 안 갔다 몰랐던 일은 고아라와 김명수 동병상련 둘 다 초반에 소속사 에서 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했다는 건데 아이돌이야 그렇다 쳐도 배우한테 왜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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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나 여기나 상식 바뀐 건 마찬가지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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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형 때 실검 상황. 아형이 시청률 떨어졌다고 하지만 화제성이 대단하긴 한 듯 이상민씨 드덕이냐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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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제로 함무라비는 보고 있는 것 같고 민사사건이니 이상민은 익숙하겠지. 모든 걸 주고서도 생머리를 가지고 싶다더니 그럼 네 얼굴과 바꾸자고 하니 나는 나를 사랑해 걱정했는데 무사히 잘 끝났으니 냉부에도 바름이들 커플이 한번 동반 출연하면 좋겠다는 소망을 잠시 다시 꿈꿔본다. 유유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오구칠이구 형친수 엘리트 판사들이 놀러왔어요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칠육팔일영 곱슬머리의 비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칠육칠육오 중후한 내꺼하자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칠육칠삼육 김명수가 가장 좋아하는 아는 형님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칠육칠구영 아이스크림 내기 림보 대결 아이돌 몸쓰는 건 대단하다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칠육팔일이 짜장면을 못 먹는 김명수. 그거 다 연기였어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티브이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브이 슬래시 삼삼 칠만 육천칠백구십사 고아라 김명수 댄스 나이트클럽 오신 판사님들 신고.